여러분 책을 오늘 펴십니다. 자, 제2분 29쪽을 펴보십시오. 자, 그다음에 29쪽에 제 하단에 다 펴셨죠? 29쪽 그 새카만 진한 타이틀 뭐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제목이 제2분이 한문으로 뭐죠? 선현 기청분 돼 있죠? 그 왼쪽에 보면 제2분 선현이 법을 청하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저를 보십니다. 자, 이 선현은 다른 사람이 아니고 수보리를 의미해요. 자, 따라하세요. 수부티, 수부티, 수보리, 해공제일 수보리,
수부티, 수부티, 수보리, 해공제일 수보리,
해공제일 수보리,
해공제일 수보리.
부처님 10대 제자 가운데에 가장 빌공자 공의 이치를, 불교는 모든 게 공이라 하잖아, 그죠? 무아라 하고 무아 공의 이치를 다 잘난 제자들이 수천 수백 명 있겠지만 그 중에서도 수보리 수부티를 능가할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강경이 이렇게 편찬되면서 수많은 10대 제자 가운데 왜 하필이면 수보리를 중심 인물로 등장시켰느냐, 여러분이 생각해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수보리가 이게 나타난 게 아니에요. 금강경은 대승 불교의 시작 초기에 나타났다는 경전이에요. 모든 학자들이 이제 밝혀낸 거죠. 대승도 초기 대승 불교가 있고 중기 대승 불교가 있고 후기 대승 불교가 있다고 한다면, 부처님이 입멸하시고 반열반이라 하죠. 부처님 돌아가신 걸 반열반이라 합니다. 열반에 들어가셨다 할 때는 반자를 써서 반열반 그래요. 그냥 부처님 열반하셨다 하면 그냥 열반하셨다 하기도 하고, 들어갈 입자를 쓰면 반열반 그래요. 반열반. 그것도 다 인도 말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 하면 입적이란 말이 돼요. 입적. 스님들 돌아가시면 입적 그러죠.
네.
입멸이란 말도 같아요. 반열반을 한문으로 번역하면 입적이나 입멸이 됩니다. 정확해요. 고요함으로 들어가셨다. 이해됐죠?
네.
입멸. 모든 번뇌가 완벽하게 소멸된, 완전하게 소멸된 그 상태로 들어가셨다 해서 들립자 입멸 그래요. 또는 입적 그래요. 그런 의미가 있는데 이 선현이라는 거는 중국 한문으로 수부티 수보리를 번역을 하니까 선현이 된 거예요. 선현. 착한 선자죠.
네.
어질 현자죠.
네.
그래서 정말로 이보다 더 착하고 더 어진 사람이 또 있을까? 없다는 거죠. 알고 보면 뜻이 깊어요. 그리고 이분이 이제 여기 들어가면 시장로 수보리 그러죠.
네.
부처님보다 사실은 연상의 제자입니다. 부처님의 연상의 제자가 많아요. 마하가섭, 또 여러분 좋아하는 백중 때 등장하시는 목련, 목건련이라 그러죠.
네.
목건련, 우리 줄여서 목련. 아란다인데 줄여서 아란 그러죠. 아란존자. 그렇게 원래는 목건련입니다. 신통제일, 목건련. 그래서 저마다 10대 제자 가운데 제 표현에 의하면 다 저마다 주특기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수보리 존자는 공을 빌궁자, 공의 이치를 가장 잘 부처님과 쌍벽을 이룰 정도로 잘 이해하고 깨달은 분이에요. 공의 이치를. 그래서 그 수많은 제자 가운데에 부처님보다 연상이고 연배가 높은 제자지만 이 제자가 이 금강경에서는 부처님과 같이 주인공으로 등장합니다. 지금 읽어보시면 여러분이 알아요. 여기 장로란 말도 나오죠?
네.
이게 교회에서 장로님, 장로님 그러죠?
네.
그게 좋은 말입니다. 원래 좋은 말이고 불교에서 이 경전을 번역하는 과정에서 이 부처님보다 연장자일 뿐만 아니라 아주 존경할 만하고 높으신 분을 그 한자로 표현하면 이제 장로가 되겠죠. 그게 어른 장자거든요. 길 장자도 되지만 늙을 노자니까. 그래서 이제 그 시장로를 읽고 또 31페이지 원문을 먼저 읽을 겁니다. 자, 법을 청하고 경전을 읽는 자세 시작. 법을 청하고 경전을 읽는 자세. 시의 장로 수보리가 제대중중이라가 즉종자기하사 편단 우견하시며 무술 착지하시고 합장 공경하사 이 백불언 하사대. 또 옆으로 넘어갑니다. 희유하심이다 세존이시여 여래가 선호념 제보살 하시며 선부촉 제보살 하시나니 세존이시여 선남자 선여인이 발 아뇩다라 삼막삼 보리심 불언하사대 선제 선제라 수보리야 여여 소설하야 여래가 선호념 제보살하며 선부촉 제보살하나니 여금 제청하라 방이 여설하리라. 선남자 선여인이 발 아뇩다라 삼막삼 보리심 하니는 응여시주하며 여시한복이심이니라. 위연이니다 세존이시여 원요 용문하나이다. 이렇게 돼 있죠.
자, 여러분 화장실 다녀오시겠습니다. 다녀오셔서 이제 해석으로 들어갑니다.